오늘은 대토 주말농장 경영체 등록 투자 매물로 추천드립니다. 위치는 화성시 송산면 칠곡리이고 용도지역은 농림지역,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다 성토되어 전으로 사용하고 있고 차량 진입도 가능한 위치의 매물입니다. 그런 이 토지의 지적상의 모양은 특별히 모난 부분 없이 지적상 도로와 배수로에 접한 토지이며 면적은 오백 평입니다. 이 물건지에서 송산 테크노파크 일반 산업단지까지와의 거리는 약 칠백팔십 미터 정도의 거리이고 이 차선까지와의 거리는 약 일 점 이 킬로미터, 사강 시내까지와의 거리는 약 이 점 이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입니다. 이렇듯 송산 그린시티 신도시의 개발로 인한 주변의 개발 압력으로 용도 지역의 상향 가능성과 지가 상승으로 인한 투자 수익도 많이 기대해 볼 수 있는 위치의 매물입니다. 이 토지의 매매가는 평당 사십만 원, 총 이억입니다. 주말 농장, 대토, 투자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